안녕하세요. 그랜드치과 문현국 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치아우식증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네. 충치죠. 많이 쓰이는 게 썩는 건데 환자분들이 이제 제일 많이 알고 계시는 거죠. 치아에 생기는 문제는 거의 그냥 크게 두 가지로 보면 거의 끝나요. 뭐냐면 파절, 깨지는 거랑 충치, 치아우식증으로 보면 되는데, 치아우식증이라는 거는 결국에 세균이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그냥 치아를 파먹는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치아라는 게 이제 우리가 겉에서 보면 단단해 보여서 오해를 많이 하시는데 안에 사실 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거든요. 수분도 많이 들어있고 안에 이제 콜라겐이라 그래서 이 머리카락에 있는 그런 것들이 사실은 많이 들어있어요, 치아 안에. 그러니까 충치는 그런 거를 갉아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치아가 생기는 과정이 그런 머리카락 같은 것들이 이렇게 짜르락 격자무늬로 이렇게 딱딱 형성이 되면은 그 위에 치아라는 단단한 것들이 이렇게 쌓이면서 이제 구조를 만들거든요. 그럼 이제 이 충치 세균들은 격자들을, 안에 있는 콜라겐들을 다 먹어버리니까 구조가 무너져 내리는 거죠, 충치는. 그리고 안쪽에 수분도 많이 들어있고. 네. 사람을 갖고 실험을 할 수는 없으니까 부모님이 우식이 많이 생기신 분이면은 자녀분도 거의 똑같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분이 많은 치아가 있어요. 치아를 깎아보면 아는데 저는 치아를 항상 깎으니까 깎을 때도 이건 완전 쇳덩이처럼 안 깎이는 치아가 있고 그냥 이거는 딱 건드리기만 그냥 쑥쑥 밀리는 치아들이 있어요. 그런 치아들이 보통 약해요. 너무 무른 치아는 충치가 제가 느꼈을 때는 좀 잘 생기는 것 같고, 너무 단단한 치아는 파절이 잘 되는, 탄성이 떨어지니까 그런 특성이 있죠. 네.
두 유형이 더 뭔가 낫다, 좀 더 그런 건 없어요.
중간이 제일 좋죠. 그러니까 적당한 게 사실은 어느 정도 탄성도 있고 그다음에 어느 정도 경도도 나오고 이게 사실은 제일 좋은 거죠. 원래 다 그렇잖아요. 중간이 제일 좋죠. 중간이. 본인이 알 수 있다기보다는 오히려 노란 치아일수록 잘 안 썩는 경향이 있어요. 오히려 노란색일수록 치아 우식에 좀 강한 경향이 있고요. 치아에 뭔가 이렇게 좀 분필처럼 돼 있는 치아들이 있거든요. 색깔이 이제 뭔가 투명해야 되는데 치아가 그게 아니고 분필처럼 돼 있으면은 법랑질 저형성증이라 그래서 치아가 만들어진 과정에서 형성이 좀 덜 된 치아들이 있어요. 그런 거는 우식에 굉장히 취약한 경우가 있어요. 그런 거는 진짜 빨리 썩어요.
치아 우식을 또 많이 일으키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는 어린 분이 아니고 침이 마른 분들은 우식이 엄청 잘 생겨요. 뭐 당뇨나 아니면은 저기 쇼그렌 이런 증후군 같은 거 있는 분들은 마르거든요, 침이. 그럼 침이 마르면은 원래 이 침 안에 IgE라 그래서 면역 성분, 면역세포들도 많이 들어있고 음식이 붙으면 세척을 계속 해주거든요. 근데 그 효과가 이제 떨어지니까 특히 치경부, 그러니까 잇몸이랑 치아 사이 부분이 굉장히 빨리 썩는 경우가 있어요. 또 어떤 분들이 있냐면은 항암 치료하신 분들. 항암 치료하신 분들은 입안에 이제 그 분비세포들이 파괴되면서 침이 또 마르는 분들이 있거든요. 생각보다 충치가 굉장히 빨리 생기기도 하고 이제 그런 요인들도 있죠, 아무래도.
우식증에 대해서 모유나 분유를 먹이는 아이들에게 걱정을 하는 부모님들이 많더라고요.
네.
아이에게도 발생하는 경우가
있죠. 근데 특히 이제 그 모유보다 그 우유병 같은 거 이렇게 물고 자면은 이 앞니 쪽에 충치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요새 부모님들이 그런 건 다 잘 아셔가지고 그런 경우가 이제 뭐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고, 모유나 분유 때문에 치아 썩을 정도면은 그거는 유전적으로 너무 취약한 거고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우유 젖병 같은 것만 물고 자는 케이스를 좀 피해 주셔야겠죠. 물론 이게 뭐 거기서 이제 뭐 세균이 그쪽으로 들어간다, 뭐 유입된다고 하는데, 어차피 한 가족으로 생활하면은 거의 모든 박테리아는 공유한다고 보시면 돼요. 핸드폰 만지고 예를 들어 이 손에도 이 얼마나 많은 대장균이랑 세균이 있는데 그걸 볼도 만지고 뭐 쓰다듬고 다 하잖아요. 아기가 예를 들어 어렸을 때는, 아직 신생아 때는 면역력이 다 완성이 안 돼 있으니까 그때는 최대한 좀 접촉을 피하는 게 좋긴 한데, 어느 정도 면역력 완성된 다음에는 오히려 너무 그렇게 세균에서 격리당하는 게 오히려 더 약해진다고 생각을 좀 하거든요. 너무 그렇게 이제 하나하나 예민하게 반응할 필요는 없지 않나 싶습니다. 설탕 피하는 게 1번이죠. 당연히 이제 설탕만 안 먹으면 충치는 거의 안 생긴다고 보면 되니까, 그거를 일단은 식습관 당연히 개선해 주는 게 그게 사실은 엄청나게 중요하고요. 일단은 중요한 거는 저는 어린애들일수록 치과에 이제 친숙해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치과에 친숙해지는 게 저는 일단은 관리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뭐냐면은 어린애들도 환자를 많이 보지만 애기가 치과 진료 못 받는 거에 대부분의 책임은 사실 부모님한테 있다고 봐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처음에 이렇게 딱 왔을 때 제가 이제 많이 말씀드린 게 자꾸 거짓말을 해요. 뭐냐면은 뭐 안 받으러, 아니다, 검사만 할 거다, 왔다 치료하고 가고, 그리고 아니면 안 아플 거다 이랬고 아프고, 그러니까 자꾸 그런 것들이 이제 쌓이다 보니까 이제 불신을 하거든요. 자기가 하기 싫은 거를 이제 자꾸 뭐 울거나 떼쓰는 걸로 자꾸 표현을 하는 애기들이 많아요. 근데 그게 이제 먹히니까 결국에는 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자꾸 이렇게 그만둬 버리고 그만둬 버리고 거짓말하고 이러다 보니까 자꾸 이 치과랑 점점 점점 멀어지는, 그러니까 이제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못 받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저는 좀 부모님이 아셔야 되지 않을까. 이 충치 치료는 해야 되면은 빨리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본인이 만약에 충치 민감도가 너무 높다, 프레임을 좀 전환을 해야 돼요. 어떻게 하면은 단 거를 먹으면서 충치가 덜 생길까를 고민하지 마시고 단 걸 먹지 말아야 돼요, 그냥. 왜냐면 그렇게 그냥 유전자를 갖고 태어났으니까 빨리 거기 적응을 하셔야지 뭔가 내가 원하는 거 다 하면서 안 썩어야지는 안 된다는 거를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